여러분은 불운을 어떻게 받아들이시나요? 살다 보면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맞닥뜨릴 때가 있습니다. 어떤 날은 모든 일이 잘 풀리는 것 같다가도 어떤 날은 작은 일 하나가 꼬여 하루가 엉망이 되기도 합니다. 때로는 아무 잘못도 없는데도 불행이 찾아오고 어떤 사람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힘든 환경을 마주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남의 불행에는 무관심하면서 정작 자신의 어려움에는 동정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도우며 살아야 한다고 말하면서도 막상 불우한 이웃이 가까이 다가오면 불편해하죠. 또한 한번 힘든 일을 겪었다고 해서 그 사람이 더 따뜻한 사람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자신이 겪었던 고통을 금방 잊어버리고 언제 그랬냐는 듯 남의 어려움을 외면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불운을 지혜롭게 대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우리는 흔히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겼을까라고 생각하며 불운을 원망합니다. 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어려움을 성장의 기회로 삼았다는 점입니다. 오프라 윈프리를 예로 들어볼까요? 그녀는 미국 남부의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 가정폭력과 학대를 경험했고 삶이 너무 힘들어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오프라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책을 읽으며 배움의 기회를 놓치지 않았고 방송계를 향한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남들보다 더 노력하며 기회를 잡았고 결국 미국 최고의 토크쇼 진행자가 되었죠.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겪었던 모든 역경은 지금의 나를 만들기 위한 준비 과정이었다. 편안한 삶은 좋지만 우리를 성장시키지는 않습니다. 낯선 환경에서 맞닥뜨리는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는 더 강해지고 단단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오히려 내가 먼저 역경을 마중 나가라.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어려움을 성장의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우리는 더 넓은 시야를 가지고 더 큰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요즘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나요? 그 어려움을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가요? 우리는 흔히 남의 일을 가볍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을 겪는 사람이 언젠가 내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여러 사람의 도움을 받습니다. 어떤 사람은 가족과 친구의 지원을 받았고 어떤 사람은 사회가 제공한 기회 속에서 성장했습니다. 우리를 깨우쳐준 선생님, 방향을 고민하게 만든 책 한 권, 예기치 않게 힘이 되어준 누군가가 지금의 나를 만드는 데 영향을 주었을지도 모릅니다. 비록 직접적인 도움을 받은 기억이 없더라도 우리는 모두 타인의 말과 행동, 그리고 이 사회가 만들어 놓은 작은 기회들 속에서 배우고 성장합니다.
도움을 준다는 것은 단순한 동정이 아닙니다. 누군가를 낮은 위치에 둔 채 돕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나누는 것입니다. 남을 돕는 과정에서 우리는 새로운 시각을 배우고 공동체가 더욱 건강한 방향으로 나아가도록 만드는 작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 결국 우리가 만드는 이 공동체는 나를 포함한 모두가 함께 살아가는 공간입니다. 어려운 상황에 처한 사람을 그들의 불운과 동일시하는 것은 큰 착각입니다. 지금은 힘든 시기를 겪고 있더라도 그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삶을 살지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사람을 현재의 어려움으로만 판단하지 말고 그 사람의 가능성과 본질을 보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 주변에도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나요? 단순히 불행한 사람으로 규정하고 있지는 않나요? 그들을 외면하고 있지는 않나요? 삶은 언제 어떻게 흘러갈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떤 태도로 살아가느냐에 따라 어려움 속에서도 성장할 수 있고 세상 속에서도 더 따뜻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에게 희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그 희망이 다시 나에게 돌아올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불운을 어떻게 대하고 살아가고 있나요? 이 질문을 마음에 담고 오늘을 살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